아, 작년 하반기 그리고 올해 상반기랑 어, 유독 달라진 게 있다라고 하면 지금 경매 시장이 조금 달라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지금 칠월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세, 세법 개정안이거든요. 매년 하는 세법 개정안인데 사실 그거는 우리가 작년 십이월이랑 일월에 발표됐던 법들이 이 칠월에는 어, 세법 개정안이 되면서 뭔가 이루어질까라는 것에 대한 기대감 정도? 그거보다 더 새로운 게 뭐가 나올 거라는 기대는 조금 어려운데, 지금 경매는 제가 이전부터도 뉴스 라방 할 때도 여러 번 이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그것들이 이제 가시화되는 시기가 지금이어가지고 제가 경매를 한번 짚고 넘어가면 너무 좋겠다. 그래서 하반기에 어, 달라질 경매를 조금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어, 경매 이야기를 조금 들고 와봤습니다. 하반기에 경매에서 좀 달라진 거는 경매 물건이 어, 많아졌다라는 것도 달라진 거고, 그리고 다양해졌다라는 거, 그리고 그 다양해졌다라는 거는 이제 물론 뭐, 뭐 자동차, 빌라, 뭐 오피스텔, 뭐 상가, 뭐 이런 거에 워낙 다양하게 나왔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다양은 입지가 다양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경매에서. 사실은 경매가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물건의 개수도 많지 않고 입지가 다양하게 나오지 않아요. 외곽이 안 좋은 쭉정이 같은 물건들만 나오거든요. 근데 작년 하반기부터 경기가 이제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쌓였던 물건들이 한 일반 매매 시장에서 한 육 개월 정도 버티다가 상태가 안 좋아서 일반 매매가 거래가 안 돼서 경매로 넘어오고, 그런 다음에 경매에서 입찰을 준비하기까지 시간이 또 육 개월 정도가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일 년 정도가 지나야지 그게 본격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작년 하반기에 안 좋았던 경제 상황상 나왔던 물건들이 이제 올해 하반기에 이제 경매 시장으로 어, 하나 둘 나오기 시작해서 그런 부분들이 달라졌기 때문에 한번 짚어보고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매 얘기를 할 텐데, 경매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조금 챙겨야 될 건, 지금 제가 지역별로, 물론 지금은 전국을 다 다루지 못하고 수도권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긴 한데, 지금 서울이잖아요. 서울. 서울 아파트 이십삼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제 그래프를 갖고 왔어요. 매각 건수가 오십삼, 사십사, 삼십구, 이십삼 이렇게 나와 있고, 매각률은, 어, 갈수록 떨어지고 있죠.
매각률은 그러니까 물건이 나왔을 때 낙찰이 된 어, 비율을 말씀 말하는 거고, 매각가율은 낙찰가율을 말하는 거예요. 낙찰가율 칠십칠, 칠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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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칠십구. 어때요? 좀 높아졌다라는 생각이 들죠. 조금. 근데 뭐 이거는 지금 우리가 사실은 제가 이 낙찰가율에 관련돼서는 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낙찰가율, 이 매각가율은 아무리 시장이 안 좋고 하반, 하락장이라고 할지라도 사실은 어, 팔십 밑으로 떨어지기가 쉽지 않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지금은 팔십 밑으로 떨어진 지 꽤 됐죠. 그러고 나서도 뭐 칠십칠, 칠십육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러면 이게 메리트 있어진 거냐라는 것에 대한 여러분들이 그거를 좀 아셔야 되거든요. 지금 시장에서 그러면 낙찰가율, 매각가율이 팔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 있는데 그럼 이거는 지금 좋은 건가요? 막 메리트 있어진 거예요, 경매가? 그거는 조금, 음, 아리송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이따 뒤에 제가 물건 사건 번호 하나 두고 그걸 설명을 드릴 때, 어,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그래프를 마저 보는데 응찰자 수가 다섯 명, 일곱 명, 다섯 명, 일곱 명, 일곱 명, 다섯 명, 어, 열 명 미만이라는 거죠. 경매시장이 지금 막 사람들이 몰리는 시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칠월에 세법 개정안이 나온 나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칠월에 세법 개정안에 이전에 법 개정하겠다라고 했었던 그런, 어, 여러 가지, 어, 세, 세법 중에 혹시나 취등록세 관련해가지고, 어, 중과 비율이 조금 낮춰진다거나, 어, 어, 중과 폐지는 뭐 사실 기대도 안 해요, 이젠. 어, 중과 비율만 조금 낮춰준다고 해도 경매 시장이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조금 비율이 올라가거나 응찰자 수가 좀 주, 늘어날 수 있겠죠. 근데 지금은 취등록세 중과 폐지도 안 됐고 중과 비율도 낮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응찰자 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열 명 미만인 거죠. 근데 이전에 이천이십이 년도 초만 해도 매각가율, 낙찰가율이 백을 넘어섰었어요. 근데 이게 빠르게 떨어져서 이제 칠십까지 내려와서 팔십 밑으로 내려온 건데, 그러면 이렇게 된 걸로 봤을 때 확실히 매각가율이 낮아졌으니까 경매 시장으로, 경매로 낙찰 받았을 때 정말 좋은 거 아니냐. 만약에 십억짜리 서울 아파트가 있었는데 옛날에는 백삼 퍼센트니까 그러면 한 십억 삼천만 원에 낙찰 받을 수 있는 거를 지금은 칠십 퍼센트니까 그러면 칠억에 낙찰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십이 년 초에는 서울 아파트 가격이 십억이었던 게 이제는 하반기를 거쳐서 이십삼 년 초가 됐을 때 많게 떨어진 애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있었잖아요. 가격의 하락이. 그러니까 이미 십억짜리가 칠억이 돼 있는 거예요. 시세가. 그러면 거기에서 칠십 퍼센트의 낙찰가율이라고 한다면 얘네들은 경매시장에 나오기까지 감정평가 자체를 길게는 육 개월 이상 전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감정평가액을 십억을 들고 나왔을 때 칠억, 뭐 칠천 칠십칠 퍼센트 낙찰이 되면 거의 지금 시세 수, 수준으로 낙찰이 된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약간 속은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예전에 뉴스에서는 서울 아파트 낙찰가율도 어, 백 퍼센트가 넘었다가 드, 어, 이제 팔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 어, 경매시장에 호황이 올 것이다. 낙찰가율이 이렇게 떨어져서 메리트 있었다라고 뉴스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낙찰가율이 떨어져서, 어, 시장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구나라고, 어, 왜냐면 경매시장은 일반 시장에 육 개월 선행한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만 보면 사실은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잘못 알고 잘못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 라방에 계신 분들은 잘 알고 계셔서 다행이긴 한데 이거를 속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보면 우리가 십억짜리가 가격이 삼, 사십 퍼센트 떨어져서 이미 칠억이 되어 있는데 그 수준에 맞게 칠십 퍼센트의 낙찰을 받고 있는 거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취등록세 중과가 되는 취등록세 그 십이 퍼센트 내고 살 수 있는 다주택자들조차도 지금 경매시장에 진입하기가 좀 어려운 시장이라는 거죠. 왜냐면 그러려고 한다면 이 낙찰가율이 더 낮아져야 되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서울로 보고 있기니, 있으니까 서울로 예를 들자면, 그러니까 서울에서 경매로 수익률을 보고, 어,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다주택자들은 취등록세를 빼고 입찰가를 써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낙찰받기가 어렵고 대부분 폐찰이고, 대부분은 실거주나 실거 다주택자가 아닌 사람들이 수익률을 생각해서 그나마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일반 매매와 다르게 조금이라도 싸게 받으려고 한다고 하면, 어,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전에 비해서 경매 물건이 다양화되고 마-, 물건이 많아지긴 했지만 아직은 매각가율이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많이 내려와 있진 않다. 그렇지만, 어, 취등록세가 아직 규제가 살아있는 상황에서는 응찰자 수는, 어, 적은 상태에서 한마디로 다주택자가 아니면서 어, 내 집 마련하거나 다주택자가 아니면서 경매로 하시는 분들이 지금 상당히 메리트 있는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소수의 인원만 지금 경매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도권 안에서는. 물론 지방에서는 전세가에 뭐 버금가는 취등록세 중과하는 부분까지 빼고 낙찰가율이 많이 떨어진 지역이 물론 물건이 그렇게 받을 수 있는 게 것들이 있겠지만 서울은 아직 그런 수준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좋은 건 물건이 다양화됐다. 입지가 다양화됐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라방 준비하면서 진짜 경매 <laughs> 정보지 가서 열심히 파봤어요. 그래서 뜨끈 따끈따끈한 물건으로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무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에 낙찰된, 오늘이 며칠이에요? 칠월 십구일이죠. 어, 이틀 전에, 이일 전에 낙찰된 물건을 제가 따끈따끈한 걸 들고 왔어요. 이틀 전에 무려 송파구 가락동에 우리가 그렇게 유명하게 알고 있는 헬리오시티가 경매에 나왔어요. 심지어 특수물건도 아니고 지분경매도 아니에요. 일반 물건으로 나왔어요. 여기 등기부 현황 보이세요? 근저당이 말소권리 기준, 말소 기준 등기고 그 밑에 다 말소되는, 그리고 어, 강제경매이죠. 김기범 외 세 명이 어, 강제경매로 해서 경매를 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된 헬리오시티. 좋은 최고의 입지의 최고의 신축 아파트가 경매 물건에 떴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뜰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낙찰이 십팔억에 됐잖아요. 십팔억 이천삼백이십삼만 이천삼백 원. 어, 백 원 단위까지 알뜰하게 쓰셨죠. 응찰자가 무려 이십칠 명이나 됐어요. 근데 얘가 경매로 넘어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등기부 채권 총액이 이십억이 넘어가니까. 실제로 얘를 지금 그 뭐냐 그 호갱노노에서 한번 봐볼까요? 어, 가격이 거의 시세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을 거예요. 봐봐요. 삼십삼 평. 그리고 지금 이 물건에 또 이 물건이, 이 송파구 가락 헬리오시티에서 나온 물건이 또 되게 특별한 건 메인 평형대라는 거예요. 팔십오 제곱미터, 삼십삼 평, 뭐 오십 평, 뭐 육십 평, 아니면 완전 소형평 이것도 아니고 국민평형, 메인 평형, 중심평형이 어, 경매에 나왔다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채권 최고액이 높았고 그런, 그런 애가 지금 실거래가로 십구억이 찍혀 있단 말이에요. 십구억이. 물론 이전에 이십이 년 구월에는 십삼억까지 찍었지만 최근에 십구억 이천까지, 십구억 사천오백 여기까지 찍었으니까 십, 십팔억 이천삼백만 원이면 거의 한 일억 정도만 싸게 받아간 거예요. 일억. 그러니까 채권 총액이 이십억이 되니까 얘가 경매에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경매로 나와야지만 나머지 애들이, 어, 다 변제가 안 되더라도 말소가 되면서, 어, 깨끗한 물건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헬리오가 어떻게 경매 물건이 나와? 근데, 어, 물건이 채권 총액이 높다 보니까 나올 수밖에 없었고, 어, 매매가가, 매매가보다는 한 일억 정도, 어, 낮아 있는 수준에서 낙찰이 됐는데 낙찰가율은 얼마예요? 칠십팔 점 구삼 퍼센트. 칠십팔 점 구삼 퍼센트. 아까 나왔죠? 낙찰 매각가율이 칠십 퍼센트대였잖아요. 칠십팔 점 구삼 퍼센트면 팔십 퍼센트 밑으로 낙찰 받았으니까 되게 잘 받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어, 이전보다 감정가가 얼-, 얼마예요? 이십삼억이잖아요. 감정가가 이십삼억인데 실제 최근에 시세 거래량이 십구억대였으니까 이전보다 시세가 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낙찰가율이 그렇게 완전히 낮은 상태에서 낙찰을 받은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말하는 개념이 뭐예요? 감정가 대비 낙찰가냐? 감정가 대비 낙찰가율로 보면 칠십팔 점 구삼오로 낮지만 시세 대비 낙찰가율로 보면 얼마예요? 시세가 십구억이니까 십팔억 받았다고 하면 일억 정도 싸게 받은 거니까 십구억에 일억 정도 싸게 받은 건 몇 프로 싸게 받은 거예요? 그쵸, 구십오 퍼센트. 그쵸, 그죠, 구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 싸게 받은 거니까 시세 대비 낙찰가율은 구십오 퍼센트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은 아직도 시세 대비 낙찰가율로 봐서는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경매 이렇게 해가지고 명도까지 한다고 쳐보세요. 어, 요거 명도, 명도 난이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이분은 명도 난이도가 좋은 물건이었는지? 아, 미입주 세대, 미입주 세대. 소유자 점유는 아니겠네요. 그러면, 어, 공용 부분만, 어, 미납 중이니까. 근데 공용 부분만 해도 칠백팔십만 원이에요. 관리사무소랑 잘 얘기해 봐야겠네. 이것까지 넣어서 만약에, 어, 입찰가를 쓰-, 쓴 거라면 일억보다도 더, 어, 수익이 떨어지네요. 어, 칠백팔십만 원이니까 뭐 천만 원은 안 되니까 뭐, 뭐 천만 원 정도 더 조금 수익이 떨어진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네요. 근데 미입주 세대니까, 어, 공실이라고 하면, 어, 명도 안 해도 되면 뭐 강제집행 비용 뭐 세이브한다 생각하고 관리비 내고 하면 나쁘지 않은 물건이기도 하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네, 미입주니까 어, 명도 안 해도 되면 thank you인데요. 어, 그러니까 약간 이 관리비 해서도 가격이, 어, 십팔억 정도면 일억 정도 싸게 들어가는 걸로, 어, 최근에 또 헬리오가 가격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반등해서 음, 나쁘지 않게 가져가신 걸로, 어, 보여지네요. 이분은 그러고 보면. 그래서 이렇게 헬리오마저도 입지가 좋은 애도 지금 경매 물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요렇게 경매 물건을 한번 알아봤고요. 혹시나 모르실까봐, 어, 입지를 한번 보려고 가져와 봤어요. 서울 송파구에 잠실이 요쪽이죠. 그리고 가락동이 이제 이쪽이고, 이제 가락동은 바로 옆에 수서 에스알티, 수서역이 있는 에스알티 바로 옆에 있고, 헬리오가 여기에 있고, 송파역이랑 석촌역이랑 구호선이랑, 어, 지하철을 두 개나 이용할 수 있죠. 그리고 만세대 이상 되면서 대단지로 최근에, 어, 전세 거래도 활발해지고 가격도 반등하는, 어, 최, 최근 송파의 가장 핫한 단지 중에 하나가 이 헬리오였다. 그래서 헬리오 보면 아시겠지만 이십삼 년 일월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케이비 아니고 부동산 지인, 어, 차트에서 지인 지수로 보면 지금 그래도 가격이 전세가도 그렇고 매매가도 약간 반등한 걸로, 어, 확인이 되고, 실거래가 나온 걸 보면 십구억 이천, 십구억 천오백, 육천오백으로 십구억 정도의 거래가 많이 됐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오월 달까지만 해도, 어, 십팔억까지도 거래가 됐었네요. 그리고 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어, 십칠억, 십육억까지도 갔었는데 지금은 십구억대까지 거래가 되는 걸로, 어, 확인되니까 그냥 진짜 시세보다 약간 싸게 시세 흐름에 맞게 받아가신 걸로, 어, 확인이 된 거죠.
그럼 영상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